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상자형 생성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를 보시게 되면은 Graphic and Sound가 있고 그 아래에 3D 그림 컨트롤이 있고 그 밑에 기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하라고 하는 카테고리 아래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형태의 어떤 그 데이터들을 생성할 수 있는 함수를 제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상자형 생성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는 세 개의 그 길이 데이터 정보를 인가를 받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이 X, 길이 Y, 길이 Z 정보를 인가받게 되면은 이 정보를 이용을 해서 상자 이미지를 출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자형 기하를 객체에 적용하여 객체 생성 VI로 생성한 3D 객체를 상자형으로 설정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함수만 가지고는 3D 이미지를 표현할 수는 없고, 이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그 뒤에서는 객체 생성이라고 하는 별도의 함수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객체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는 Graphic and Sound 밑에 보시면 3D 그림 컨트롤이라는 게 있고 그 아래에 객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여기에서 객체 생성이라고 하는 API가 제공이 되는데, 이 객체 생성이라고 하는 API도 입력 타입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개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따 실습을 통해서는 이렇게 drawable이라고 하는 속성, 그리기 기능이 가능한 객체 생성 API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섞기 설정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3D 객체의 texturing을 위해 부분색 출력을 대상색과 섞는 작업을 운영하도록 운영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습할 코드 같은 경우는 오른쪽 상단과 같이 front panel UI는 하나의 그 3D 그림 indicator가 있겠고, 그 다음에 set info라고 해서 3D를 표현하기 위한 정보들을 하나의 클러스터 형태의 입력을 받을 수 있도록 클러스터 컨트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색상 컨트롤 같은 경우는 이 상자형에 대한 색상 정보를 변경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상자에 대해서 알파 값을 0에서 1 사이의 값으로 선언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길이 X와 Y, Z 정보를 입력으로 인가할 수 있는 하나의 컨트롤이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값을 설정하신 다음에 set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하나의 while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인데, 이 set이라고 하는 boolean 버튼이 값이 변경이 되면은 우선 3D picture 이 indicator를 처음 시작할 때는 보이지 않도록 운영하고 있다가 이 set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보이기 속성을 줘서 자, 보이도록 운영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 set info 정보를 이 sub vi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게 되겠습니다. 관련된 sub vi 같은 경우는 클러스터 입력을 받을 수 있고, 자, 이름은 sub generate box.vi라고 되어 있는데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 클러스터 정보를 인가 받으신 다음에 이 안에서는 상자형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셔 가지고 이 함수의 입력으로 길이 x, y, z 정보를 인가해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색 변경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셔 가지고 컬러 정보와 이제 알파 정보를 인가해 주셔서 이 상자형 생성의 또 파라미터로 색과 관련된 파라미터를 인가해 주시게 되겠고요. 그리고 앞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 상자형 생성 함수 하나만 가지고는 3D 그림 indicator에 이미지를 투영할 수 없기 때문에 객체 생성 API를 하나 호출합니다. 그래서 객체 생성 API의 입력으로 기하라고 하는 참조 정보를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객체 정보는 박스라고 하는 이름을 자, 인가해 준 다음에 이 뒤에서는 섞기 설정 함수를 이용하셔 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3D picture indicator의 값 이미지를 투영하는 그런 동작을 수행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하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상자형 생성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자, 새 VI에서 컨트롤 S를 누르신 다음에 자, 테스트할 VI 이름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테스트 VI는 일단 종료를 하겠고 이 관련된 자, VI를 하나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신 다음에 자, sub VI를 먼저 만들 텐데요. 자, sub VI 이름 같은 경우는 자, sub generate box.vi라고 하겠고요. 이 관련된 VI를 먼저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 sub VI를 운영하실 때 항상 기계적으로 하는 작업이 있죠. 자, front panel에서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실버에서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error cluster 입력과 자, error cluster 출력을 불러오시겠고요. 자, 커넥터 패널 왼쪽 하단과 오른쪽 하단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콘을 자, 편집할 텐데요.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아이콘 모양을 자, 드래그 하셔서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X로 잘라내시겠고, 자, 아이콘 이름은 sub gen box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자, 클러스터 입력 컨트롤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관련된 자, 클러스터 컨트롤을 만들 텐데요. 우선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클러스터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다음으로는 이 색 상자 컨트롤을 하나 불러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색 상자 컨트롤 불러오는 방법은 뭐 블록 다이어그램에 가셔가지고 자, Graphic and Sound에 가보시게 되면은 그림 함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 색 상자 상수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이 관련된 상수를 자, 컨트롤로 변경을 하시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front panel로 가시고요. 이 관련된 정보를 안에 넣어 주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라벨은 제가 컬러라고 하겠고요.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고, 자, 라벨은 컬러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선 디폴트 색상은 제가 노란색으로 해 놓을게요. 다음으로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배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해서 세 가지 아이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자, 알파라고 하는 걸 하나 만들겠고요. Property에서 알파라고 했고요. 근데 알파 같은 경우는 입력 데이터의 범위가 자, 최소값은 0이고 최대값은 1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강제 변환하도록 운영을 하겠습니다. 자, 자리 맞춤 가운데로 하겠고요. 다시 숫자 컨트롤 하나 불러주시겠고요. 이번에 length 같은 경우 자, 라벨은 자, length x라고 하겠습니다. 자리 맞춤은 자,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컨트롤은 두 개를 복사하셔가지고 자, 간격을 좀 자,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까이 하겠고요. 자, length y라고 하겠고요. 자, length z라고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신 다음에 자, 오른쪽 경계하시겠고, 그 다음에 수직 중심 맞춰 주시겠고요. 자, 다음에 이제 테두리를 누르신 다음에 자동 크기 조정해서 크기에 맞게 조정해 주시겠고, 자, 클러스터 라벨을 set info라고 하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connect pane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자, 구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에러 클러스터 입출력을 이용을 해서 자, 구조를 이용을 해서 자, 케이스 구조를 하나 불러온 다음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아무런 동작도 하지 않고 입력 에러 값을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면 되겠고, 자, 에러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관련된 코드를 구현해 볼 텐데요.
자, set info라고 하는 클러스터 불러오시겠고요. 자, 관련된 클러스터에 대해서 자, 이름으로 풀기 함수를 이용해서 자, 아이템을 다 추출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 알파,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보이는 아이템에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색 변경 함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Graphic and Sound에서 3D 그림 컨트롤에 가보시게 되면 자, 고급 그림 기능에 가보시게 되면은 색 변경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색상 정보와 알파 값을 인가받으시게 되면은 RGB 자, A 값을 자, 클러스터로 변환해서 입력받을 출력으로 내보내게 되는데요. 자, 라벨을 자, 색 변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 입력으로 자, 색상 정보와 알파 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가를 해 주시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자, 이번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자, 기하 카테고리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상자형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된 함수를 자, 주석으로 상자형 생성이라고 하겠고요. 우선 에러 클러스터를 먼저 연결해 주시겠고 입력으로 자, 색 정보를 자, 클러스터 색 변경 함수의 출력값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길이 x값, 그 다음에 자, 길이 y값, 자, 그 다음에 길이 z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자, 강제 변환점이 생겼다는 거는 데이터 타입이 맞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자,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 인가해주는 길이 x, y, z 값은 단정도 데이터 타입입니다. 그러면은 자, 다시 자, 프론트 패널을 가신 다음에 x, y, z에 대한 데이터 타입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자, 단정도로 바꿔주시겠고요. 자, y도 단정도, 그 다음에 z도 단정도 데이터 타입으로 변화해 주시면 강제 변환점이 사라지게 되겠고, 다음으로는 이 상자형 생성 함수만 가지고는 자, 3D 이미지 인디케이터에 그림 인디케이터에 이미지를 투영할 수 없기 때문에 객체 생성 함수를 하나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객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객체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기본으로 제공하는 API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 이름 정보만 인가를 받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자, 새 상자형 참조 번호를 입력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객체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불러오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자, VI property에 가보시게 되면은 관련된 VI가 있는 파일의 위치 정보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로를 자, 복사하신 다음에 자, 윈도우 탐색기를 하나 띄워서 자, 경로에 가보시게 되면은 객체 생성과 관련된 API가 세 가지, 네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create object라고 하는 게 있고, 그런 drawable with reference라는 게 있고, drawable이 있고, name이 있고, 자, object 이렇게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 지금 제가 이번 실습할 때 사용할 거는 이 drawable이라고 하는 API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API를 자, 이렇게 불러와 주시겠고요. 근데 왜 이거를 이 함수 팔레트에서 제공을 하지 않는지는 저도 잘 이해는 가지 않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기하라고 하는 자, 참조 번호를 인가받을 수 있는 API가 되겠고, 자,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신 다음에 자, 출력 데이터를 연결해 주시겠고, 그 다음에 이름은 제가 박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와이어 정리하시겠고, 자, 이거에 자, 주석으로 객체 생성이라고 제가 자, 주석을 달아주겠고요. 그 다음으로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섞기 설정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섞기 설정이라고 하는 함수는 마찬가지로 객체 카테고리에 있고요. 그래서 불러오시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이 불러올 수 있겠고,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앞에서 나오는 자, 참조 번호를 자, 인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으로 모드에서 상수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자, 모드는 자, on으로 제가 하겠고요. 다음으로 bin에 대해서도 상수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normal bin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주석으로 섞기 설정이라고 제가 표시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error cluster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세 개의 주석을 자, 아래쪽 경계로 좀 맞춰 주시겠고, 자, 배치를 좀 하신 다음에 전체적인 자, 코드 사이즈를 자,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블록 다이어그램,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나온 정보를 이미지 indicator, 3D 그림 indicator에 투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섞기 설정 함수의 출력에서 indicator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하나 만들겠고, front panel로 가신 다음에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property에서 캡션은 보이지 않고 라벨로 표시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관련된 정보를 자, 3D 그림으로 변경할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대체해서 자, 그래프에 가보시게 되면은 3D 그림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3D 그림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사이즈를 키우시겠고, 자, 이렇게 하고 connect pane을 오른쪽 상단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실제 이제 테스트 VI 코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VI를 자, 호출하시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 관련된 sub VI를 하나 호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VI 같은 경우는 while loop 안에 자, 이벤트 구조가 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죠. 그래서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에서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 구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자, 정지 버튼을 하나 만드는 게 좋겠네요. 자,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서 자, 컨트롤 하나 만들어 주시겠고요. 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신 다음에 자, 정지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관련된 케이스에 넣어 주시겠고 새 값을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결되지 않는 입력 터미널에 대해서는 자, 거짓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front panel에서 set 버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boolean 카테고리에 가셔가지고 실버의 boolean에서 빈 버튼을 하나 불러오신 다음에 자, property에서 자, 라벨은 보이지 않고 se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off text는 대문자 set으로 하겠고요. 자, 파란색으로 자, 표시하겠고 자, 굵은 글자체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은 굵은 체로 하겠고요. 정지 같은 경우는 색상은 빨간색으로 하겠고 그 다음에 자, 굵은 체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이 set이라고 하는 버튼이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케이스에 자, set을 넣어 주시겠고요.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은 거짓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이런 경우에 이 sub VI를 하나 호출하겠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보면은 이 sub VI 출력 부분에서 제가 indicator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3D 픽처라고 하는 indicator를 하나 만들겠고, 자, 다음으로는 자, sub VI에서도 보면은 좀 키울게요. 이렇게 하시겠고, 자, sub VI 입력에서도 컨트롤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set info라고 하는 자, 클러스터 형태의 입력 컨트롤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레이아웃을 배치를 좀 하시겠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3D 픽처라고 하는 거는 자, 이 부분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한번 실행을 하고 나서 다시 실행을 하게 된 경우에는 이전에 표시한 이미지 정보가 정보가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없애기 위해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정지 버튼도 좀 앞으로 당기겠고요. 자, 코드 사이즈를 좀 줄일게요. 그리고 처음 VI가 실행될 때 자, 이 3D 픽처라고 하는 자, 생성의 property 노드 중에서 보이기에 대한 속성을 처음 시작할 때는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더라도 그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용자한테는 크게 불편함을 호소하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set info라고 하는 자, 입력 컨트롤에 대해서도 자, 생성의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하셔가지고 디폴트 값을 처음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상수를 하나 만드시고요. 그래서 디폴트는 다음과 같이 생겼는데 테두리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운영하시겠고요. 그리고 자, 그러면 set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 3D 픽처라고 하는 이미지 indicator가 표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시겠고 이 관련된 값을 자, 보이기에 대한 값을 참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필요 없는 것들은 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도 닫겠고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도 닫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볼게요. 처음 실행하시게 되면은 3D Picture Indicator를 보이지 않도록 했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지가 않죠. 그런데 자, 관련된 set info 정보를 디폴트 값으로 선언한 다음에 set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이미지가 좀 이상하게 보이는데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너무 사이즈가 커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length를 1로 해볼까요? 1로 하고 자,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3D 자, 그림 indicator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zoom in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Shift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 마우스 커서 모양이 돋보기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를 아래에서 위로 올리게 되면 zoom in이 되고 자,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게 되면은 줌 아웃이 되고요. 로테이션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중심축으로 옮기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십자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심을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알파 값이 0.5고요. 그 다음 뭐 예를 들어서 0.2로 해볼까요? 하면 좀 더 이렇게 투영해지겠죠?
자, 뭐 0.5, 색상도 뭐 다른 색상으로 좀 바꾸면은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 여기 sub vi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상자형 생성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자, 3D 그림 인디케이터에 자, 상자형 자, 3D 기하 이미지를 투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